삶의 모든 가치를 담은 동탄의 랜드마크 브랜드타운. 안녕하세요. 동탄 파크릭스 백십 에이 타입을 소개해드릴 아나운서 이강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정유현입니다.
동탄 파크릭스 백십 에이 타입은 총 이천육십삼 세대 중에 칠십오 세대가 공급됩니다. 침실 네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과 함께 유상으로 선택할 수 있는 파우더장과 드레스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판상형 포베이 구조로 조망과 채광, 그리고 환기가 우수한 것이 특징입니다. 자, 그럼 안으로 살펴보실까요? 와.
오, 아, 고급스럽네요. 자, 가장 먼저 현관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 현관이 왜 중요하냐면요. 아무래도 집을 나설 때, 그리고 일일 끝나고 집으로 들어올 때 마주치게 되는 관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현관에 많은 신경을 썼는데요. 밑에 바닥을 보시면 고급 포세린 타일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호텔에나 보실 수 있을 만한 그런 고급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세련된 느낌을 자아내고 있고요.
음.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디딤판이 있는데요.
네.
디딤판도 굉장히 자연스러운 느낌의 천연 가공석을 사용해서 품격을 높였습니다.
그리고 신발장이 굉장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일단 저만 하더라도 운동하며 구두며 한 스무 켤레 이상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 많은 신발을 한 번에 보관할 수 있도록 이렇게나 넉넉한 신발장이 와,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요.
<gasps> 와, 넓다.
여기서 끝이 아니고 바로 옆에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와. <gasps> 그리고 행잉 타입이어서 밑에는 자주 신는 신발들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넉넉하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끝이 아닙니다. 등산 스틱, 유모차, 그리고 골프백처럼 외출했다 들어오실 때 보관할 수 있는 창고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오, <gasps> 우와, 되게 넓어요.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 안에 넉넉하게 활용할 수 있는 장점까지 바로 현관에서 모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 자, 그리고 제가 현관 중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강민 씨 거기 계시고 잠시만요. 짠!
음.
이렇게 작은 힘으로도 부드럽고 아주 자연스럽게 개폐가 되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중문이 왜 중요하냐면요. 소음 차단은 물론이고 아무래도 밖에서 들어오는 외부의 세균이나 미세먼지, 유해 물질도 차단할 수 있는 효과도 있고요. 또 방열 효과까지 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따져보면은 경제성뿐만 아니라 가족의 사생활 보호까지 다 되는 일석삼조의 그런 경제적인 유용한 아이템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쵸?
지금 보고 계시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는 유상 옵션으로 선택 가능하십니다.
이번엔 그럼 공용욕실로 한번 가보실까요?
와.
가족이 함께 쓰는 공용 욕실입니다. 안전을 위해서 밑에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이 적용이 되고요. 세련된 느낌의 양변기와 수전 그리고 세면대까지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자, 이쪽을 살펴보시면요. 각종 욕실용품을 모두 수납할 수 있도록 넉넉한 욕실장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
자, 그리고 공용 욕실은 욕조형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이 몸이 피곤할 때면 따뜻하게 물을 받아놓고 그날그날의 피로를 바로 풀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다음 공간도 살펴볼까요?
와. <laughs> 이곳은 침실 삼인데요. 침실 삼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바로 이 통창입니다. 통창이 크게 나 있어서 햇빛이 참 잘 들어올 것 같은데 아무래도 침실 삼은 아이들 방으로 많이들 사용하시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햇빛을 받으면서 꿈도 무럭무럭 잘 자랄 것 같네요.
자, 그렇습니다. 남향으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따스한 햇빛을 하루 종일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바로 맞은편에 보시면 반침장이 유상 옵션으로 선택 가능하십니다. 자, 보시면 우리 아이들이 자라나면서 옷이 점점 많아지기 마련이거든요.
오.
그 많은 옷들을 한 번에 보관할 수 있도록 이렇게나 넉넉한 공간으로 저희가 구비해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나 햇빛도 잘 들고 넉넉한 이 공간, 침실 삼을 살펴보셨다면 다음 공간도 넘어가 봐야겠죠?
네, 저희는 침실 이로 가보겠습니다. 이곳은 침실 이인데요. 침실 삼과 같은 크기로 되어 있고요. 역시나 남향으로 되어 있어서 햇빛이 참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우수한 채광과 또 환기는 기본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남자들의 로망이라고 할 수 있죠. 홈 트레이닝으로 꾸며봤습니다.
와, 여자들도 이런 데에서 필라테스나 요가 하면 너무너무 좋거든요. 자연스럽게 그냥 운동도 되고 다이어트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책을 읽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개인 서재로 이 공간을 꾸며보셔도 좋고요. 아니면 아이들의 공부방, 그리고 홈 오피스 공간으로도 활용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침실 이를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집안에서 제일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 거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간을 보내는 만큼 저희가 신경을 더 썼는데요. 일단은 시야가 확 트이게 해서 개방감이 느껴지도록 천장을 높였습니다. 이 천장 높이가 이 점 삼 미터 정도라고 하는데 우물천장까지 더하면 이 점 사 미터에 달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탁 트인 개방감을 느껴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렇다면 천장을 먼저 살펴보셨다면 이번에는 바닥도 살펴보시죠.
네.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내구성도 좋고요. 천장의 빛을 흡수해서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내는 포세린 타일을 유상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즘 코로나의 미세먼지에 가족 건강 많이들 걱정이 되시죠? 이제 동탄 파크릭스와 함께 걱정 날려버리시기 바랍니다. 깨끗하게 살균된 공기를 실내로 전달해주는 공기청정기, 살균청정 환기 시스템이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요. 사계절 내내 쾌적한 공기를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거실의 분위기를 올려줄 바로 이 공간, 아트 월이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이 거실의 품격을 올려주는 인테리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의 포인트로는요, 위쪽에 보시면 리니어 조명과 간접 조명이 있습니다. 이 공간을 마치 갤러리에 온 것 같은 그런 착각이 드는 우아한 느낌을 자아내고 있는데요. 이 역시도 유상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자, 여기까지 거실을 살펴보셨고요. 이제 주부의 자존심이라고 할 수 있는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백십 에이 타입의 방점이라고 할 수 있는 주방으로 왔습니다. 은근히 다른 집 방문하게 되면 주방을 살펴보게 되잖아요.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또 주방 가구 브랜드는 뭘 쓰고 있는지.
맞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품격을 올려드릴 수 있고요. 어깨에 힘이 쭉 올라갈 수 있는 주방, 지금부터 저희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가장 눈에 띄는 거는요, 요 엔지니어드 스톤인데요. 무상으로 제공이 됩니다. 엔지니어드 스톤은요, 열과 습기, 그리고 또 오염에도 굉장히 강한 특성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안에 무늬도 이렇게 살짝살짝 들어가 있는데 마치 밤하늘의 별을 보는 것 같아요.
아, 너무 눈부신데요.
<laughs> 네, 그리고 주방 벽하고 이렇게 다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시공이 되어서 일체감도 주고 굉장히 우아하고 세련됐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자, 그리고 주방의 식기를 보관할 수 있는 상하부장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이 주방 상하부장을 보시면은요, 어, 반투명 지금 하프 미러로 되어 있어요.
오,
뭔가, 어, 제 얼굴이 보이는데 <laughs> 특이하고 세련됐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고요.
그러게요. <laughs>
그리고 이 안쪽에 보시면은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눌러보면 짜자잔 이렇게 매립 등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자, 은은한 분위기 받고 바로 이 공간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기본으로 이렇게 바로 이 자리에 가스 쿡탑이 제공이 되고요. 옆으로 보시면 필요에 따라서 김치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까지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을 살펴보실까요? 요리하시는 주부님들이 선택할 수 있는 유상 옵션이 있습니다. 바로 삼 구 인덕션, 기능성 오븐, 그리고 식기세척기, 에어컨까지 선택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의 주방의 품격을 한층 더 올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공간도 남아있죠?
네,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옆으로 살짝 가서 다용도실을 한번 살펴볼게요. 와, 정말 넓다. <laughs> 다용도실인데요. 세탁기나 건조기 같은 덩치 큰 가전들을 두면 참 좋을 것 같네요.
보통은 위로 쌓아서 두는데 옆으로 두셔도 공간이 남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간 외에 저는 재활용 쓰레기를 놓을 수 있도록 분리수거를 하셔도 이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또 큰 창이 나 있어서 환기도 참 잘 될 것 같습니다.
환기와 활용도 넓은 공간까지 그 어디 하나 빠질 수 없는 다용도실까지 함께 하셨습니다.
와, 이거 뭐예요? 고급 레스토랑에 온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드시죠? 자, 보시는 것처럼 백십 에이 타입의 주방은 이렇게 독립 다이닝형으로 평면을 바꿔보실 수 있습니다.
우와.
이게 다 넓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정말 나만을 위한, 우리 가족만을 위한 전문 다이닝에서 매일매일 행복한 만찬을 누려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다이닝뿐만 아니라 여러분께서 기본으로 선택을 하신다면요, 동선이 효율적인 디귿자형으로 제공이 됩니다.
어, 네. 아, 정말 매일매일 레스토랑에 온 기분일 것 같은데요. 저는 이 공간도 좋지만 또 마음에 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 장식장이에요.
어, 이거 좋죠.
네, 사실 요즘에 약주 즐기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여기에다가 술을 이렇게 딱 진열해 놓으시면 나만의 홈바가 따로 없겠어요.
홈바 받고 하나 더! 바로 이 공간을 살펴보시면 나만을 위한, 우리 가족만을 위한 홈카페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와!
발코니 확장 시에 이렇게 넉넉한 공간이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손님을 초대하셔서 매일매일 카페를 집에서 누려보시면 좋겠네요.
와, 여기에서 정말 낭만적으로 사랑하는 님과 커피 한잔 한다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어. 네, 이번에는 부부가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침실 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정말 넓죠.
굉장히 넓네요. 자, 그리고 앞을 살펴보시면요, 발코니가 있습니다. 이 발코니에는 에어컨 실외기를 두실 수도 있고요, 화재와 같이 위급한 상황 시에 대피할 수 있는 공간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살펴보시면요, 이 편리성을 올려드린 전동 빨래 건조대도 확장 옵션 시 선택 가능하십니다.
아, 정말 있을 건 다 있는 침실 일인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이쪽으로 한번 와보실까요?
와우.
와우! 이쪽에는 효율적인 공간 활용이 가능한 붙박이장이 있고요. 열어보시면 와, 많은 수납이 가능하겠죠?
와.
자, 그리고 옆에는 화장대가 있는데 화장대에 거울이 부착이 되어 있잖아요.
네.
그냥 거울 기능만 하는 게 아니라 안쪽에 열어보면 이렇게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아주 알뜰살뜰하게 다 꾸며져 있습니다.
이 헤어 드라이어뿐만 아니라 다양한 화장품을 구비할 수 있도록 저희가 넉넉하게 수납장까지 마련해 드렸습니다. 유현씨, 이렇게 세련된 포인트 여기서 끝이 아니거든요.
그럼요.
여기 하나 더 있는데 한번 열어보실래요?
또 있어요. 뭐지? 헉! 오! 우와! 헉! 우와, 드레스룸이네요.
자, 보통 드레스룸이 아닙니다. 침실 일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넓디 넓은 드레스룸을 유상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시스템 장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계절별로 옷을 분리해서 놔두기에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사계절 의류뿐만 아니라 부피가 큰 이불도 보관하기에 넉넉한 공간이고요. 의류 관리기를 놓고도 이렇게나 넉넉하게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침실 일 같은 경우에는요, 드레스케어로 평면을 변경하실 수 있거든요. 연예인처럼 내가 옷이 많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만한 선택지가 없을 것 같아요.
아, 여기 제가 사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그리고 저는 또 하나 마음에 드는 게요. 바로 이 창입니다. 사실 드레스룸에 창이 없는 경우도 많은데 백십 에이 타입에는 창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의류를 관리할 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있다면 뭘까요, 강민 씨?
통풍이 잘 되는 거 아닐까요?
맞습니다. 통풍이 잘 돼야지만 변색도 안 되고 그다음에 좀이 슬지 않게 여러분들이 아끼시는 옷들 오랫동안 보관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도 참 좋죠.
네, 이렇게 나와 넓고 쾌적한 드레스룸까지 살펴보셨습니다. 드레스룸 옆으로는요, 안방 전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욕실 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한번 살펴보시죠. 네, 욕실 이 공간 바로 살펴보시겠습니다. 욕실 일과 달리 샤워 부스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이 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풍겨나는 세면기, 양변기, 세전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어디 호텔 가지 않아도 매일매일 이렇게 여러분께서 고급스러움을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동탄 파크릭스 백십 에이 타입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떻게 보셨을까요?
어, 뭐랄까, 품격의 끝판왕? 이렇게 넓은 공간을 이렇게 기품이 넘치면서도 멋지고 세련되게 풀어낼 수 있다니 너무나도 놀랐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참 즐겁고 설레는 경험이었어요.
네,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서도 저희와 같은 마음일 거라 생각이 됩니다.